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여러분들이 통장이 압류당해서 이제 백팔십오만 원을 찾고자 하는 경우가 많죠. 압류금지 채권 범위죠. 이게 다 되는 게 아닙니다. 신청해봐야 기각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이 기각될까요? 자, 그럼 이 설명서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압류금지 채권 범위 변경 신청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절차 안내문에 가보시면 법령이 있죠. 여기 압류금지 관련 규정해가지고 이백사십육 조, 이게 민사집행법의 제이백사십육 조입니다. 여기에 보면 여러분들 잘 보시면 인쇄가 흐리게 돼 있어서 이백사십육 조 일 항, 항이라는 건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는 겁니다. 일 항 다음 각 호는 압류하지 못한다. 일 호, 이 호, 삼 호, 사 호, 칠 호, 팔 호까지 있죠. 그래서 팔 호까지는 압류하지 못한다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게 이 항에 가보시면 나눠집니다. 일 호부터 칠 호까지의 규정된 돈이 입금된 경우는 취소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. 그치? 일 호부터 칠 호까지는. 그 다음엔 없어 여기에. 그 다음에 팔, 팔 호가 돼 있지? 아니 팔 호가 아니라 삼 항이 돼 있지. 삼 항. 네? 삼 항에 채무자의 일 개월간 생계 유지에 필요한 예금 다망 그래 정한다. 일 호부터 칠 호까지는 뭐 여기에 써있지. 유족 부조료, 그 병사의 급료, 퇴직 연봉, 퇴직금, 주택임대차 뭐 이런 것들은 취소하여야 한다로 돼 있어. 일 호부터 칠 호까지는. 그럼 이 팔 호는 뭐야? 팔 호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돈이 들어온 거지. 에? 월급도 아니고 뭐 병사의 급료도 아니고 부조료도 아니고, 에? 임대보증금 이게 아닌 것들. 쉽게 말해서 압류금지 대상이 아닌 돈이 입금되는 거예요. 엄마가 나 떡값 해라고 돈을 줬다든지 그런 것들. 에? 그런 거는 이 항이 없고 삼 항이 적용돼. 삼 항. 삼 항이 적용되지. 삼 항이 적용돼서 채무자의 생활 형편, 그게 즉 뭐냐? 소득과 재산. 이거를 이 예금 백팔십오만 원을 안 찾아도 소득으로 월급이 있어서 먹고 살 수 있다든지, 재산이 있어서 재산 팔아서 먹고 살 수 있다든지. 자, 그럼 어떤 경우에 돈을 못 신청해봐야 기각된다는 거야. 결론을 내리면 여기에 쭉 압류금지 재산 아닌 돈들, 즉 예를 들어 이제 내가 쉽게 말하면 항상 엄마가 떡 사 먹으러 가고 줘라. 우리 아들 불쌍하니 객지에 나가서 개고생하는 우리 아들 떡 사 먹으라고 고구마 판 돈을 오십만 원이고 백만 원 붙여줬다 이거야. 예? 추운데 우리 아들, 예? 어머니가 시골에서 고구마 키우고 옥수수 따서 판 돈을 붙여줬다 이거야, 통장으로. 근데 홀라당 압류가 됐다. 그러면 그런 돈은 이항의 대상이 아니라 삼항의 대상을 가서 채무자의 생활형편을 본다, 이렇게 고려한다. 그래서 채무자의 소득이 있다든지 재산이 있으면 그런 사람은 안 풀어준다는 거야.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허물 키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